야, 나도 차 부를까?
Flare 있어?
Flare가 있어요?
어.
뭐야, 왜요? <laughs> 없는 총 무엇?
불러?
<laughs>
불러?
언제 있었어? <laughs>
일단 저거 파괴시켜야겠다.
야, 좀, 어, 뭐야!
<laughs>
야!
야, 잠깐만.
아니,
야, 뭐야, 이거?
야, 이 멍청아!
잠깐만. 아니. 목나이의 형형 색깔. <laughs> 점 찍힌 거.
아, 이쁘다. 이쁜데?
생각보다 이쁜데.
녹색만 없으면은 파워레인저인데.
녹색도 파워레인저 색깔이야.
<laughs>
그거 주황색이 아닌 거지.
맞아.
뭐 따지고 보면.
초창기 때 딱 세
미안.
<laughs> 아니, 그런 의미 아닌데.
개였잖아. 원래
역시.
초창기 때 노랑 초록, 아니, 빨강 노랑 초록 검은색 그거랑 하나가 뭐였지?
아니, 어?
파랑색 이렇게 했을걸?
아니야, 세 개였어. 빨강, 노랑, 파랑 이렇게 세 개였어.
내가 처음 봤던 게 북미판 파워레인저여서 빨강 사자에 검은색 소에, 아, 녹색이 소였나? 검은색이 소였나?
저 있다. 내 앞에 있다. 여기 노란 핑. 지금 얘 브라보 쪽으로 뛰고 있었어.
내 앞에, 내 앞에.
어느 방향, 어느 방향?
바로 앞인 것 같은데? 내 앞에. 엄폐물 말해줘. 바위야?
150 바이디.
나무 뒤인 것 같은데.
어, 확인, 확인.
하나 기절.
하나 기절.
컷.
컷.
얘 바사했다.
바사야.
끝났네 그러면.
오케이, 그럼 끝.
한 팀 정리.
아, 좋아요.
미친! 아니, 방금 뭘 본 거지?
난 또 씨 사람 있다고 씨. 깜짝 놀랐네.
아니, 오토바이가 살짝 뜨더니 나무까지 받고 지금 360도 돌아서 떨어졌어.
그러면 나중에 영상 도네로 하나 보내봐.
네. 방금 진짜
야, 하늘 정원도 안 보이거든. 문 닫혀있어. 하늘 정원.
오케이.
이걸 도네로 보내보라네. 쓰레.
<laughs> 챗 들켰네.
어이가 없네.
야, 뒤에 오토바이 사운드. 일로 온다.
확인.
어, 확인.
삼창 쪽으로 가는데.
삼창 쪽.
아, 지나갑니다. 지나갑니다. 잠깐만. 반대쪽에서 카고팔.
얘 그대로 떨어진다. 그대로 떨어진다. 쏴도 되는 각이다, 이거. 그대로 떨어진다.
북캠 엔딩이어라 씨.
연막.
얘 엎드렸고.
너 죽으면!
아, 잠깐만! 아, 총 바꿨다!
끝, 끝, 끝.
오케이, 됐다, 됐다, 됐다.
야, 이 멍청아!
아, 총, 아씨, 총 바꾸다.
그냥 살려도 되나, 이거?
네, 그냥 바로 살려야
예.
살려, 살려, 살려.
돼요.
아, 이 사자 옷만 입으면 약간 기분이 좋아. 옷이 너무 귀여워. 이 꼬리 이거.
도핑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.
호랑이 기운이 솟아서 그런 거야? 뭐야?
오늘 무슨 좋은 일 있으셨어요?
오늘? 그런 거 없어. 그냥 나.
왜지?
아, 뭐 기분 좋으면 안 되는 거야?
아니야. 오늘 아까 그 후라이팬 뒤뚝배기 사건부터 살짝.
아, 그거는 조금 그럴만해.
아니, 그건 오해야. <laughs> 그건 오해였어, 그건.
아, 저기 쏜 줄 알았어.
너무 정확하게. <laughs>
갑자기 그냥 쑥 뒤로 돌더니 턱.
오해다, 오해, 그건.
그리고 들린 거라고는 웃음소리.
오, 얘가 아니고요.
오예.
<laughs> 아.
예.
들리는 거라고 웃음소리밖에 없었어. <laughs>
아, 나도 당황했어, 그거는.
내려온다.
확인.
야, 내 바로 앞에 있어, 살려줘.
내 앞에! 내 앞에! 내 앞에!
기절.
살려주세요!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개 기절.
하나 더 있어.
개 기절, 개 기절.
이 컴방쟁이. 우유유유유! 아!
끝.
오케이,
야, 수류탄,
살려줘요.
나이스.
수류탄. 가지마, 가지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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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케, 가지마, 가지마.
오호호호호.
까비.
까비라니.
아니, 인간이 지금 잘 되고 있는데 깜이 뭔데?
<laughs>
저기요. <laughs>
아씨.
아, 진짜 인성 보소.
저기 7탄 좀 여유 있으신 분?
여기 시체 좀 있어.
내 시체 오면 있어. 뭐가 이렇게 꽉 찼지?
나도,
아니, 내가 기절시킨 거 어디 갔어, 이 새끼.
야, 나도 차 부를까?
아, flare가 있어요?
Flare 있어?
어.
뭐야, 왜요? <laughs> 없는 정보.
불러?
<laughs>
불러?
언제 있었어? <laughs>
일단 저거 파괴시켜야겠다.
야, 좀, 어. 어, 뭐야?
오!
<laughs>
야!
잠깐만. 야, 뭐야, 이거?
아니, 잠깐만.
야, 이 멍청아!
아니, 아, 잠깐만.
와, 이 새끼.
야,
야, 너 뭐하냐?
야, 말을 해.
아니,
플레이어가 달라고.
<laughs>
야.
아니, 잠깐만. 이거 뭐야?
야, 야, 너네 대박이다.
따봉! 아, 잠깐만. 와, 너무 당황스러워, 지금. 잠깐만, 나 이런 의도가 아니었는데. 그냥.
야, 이거 저격이었다, 이거.
야, 야, 달라고 말을 해. 야.
야, 달라고 말을 하던 거 이거 뭐하는 짓이야?
아니야.
야, 나 어이가 없다 이거.
억울해. 억울해. 이럴 의도가 아니었다고.
아니 뭐 평소에 마음에 안 들었어? <laughs> 왜 이래?
야, 잠깐만. 야, 여태까지 안 샀다고 그냥 죽인 거야 이거? 야.
왜 우리 있었는데 안 쌌다 이거냐?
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요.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. 말이 안 나와.
야,
숨겼다고 빡쳤어.
나 깜짝 놀랐네 갑자기 죽어가지고. 아.
그냥 다 부숴간 차 부술라고 쏜 건데. 아니, 씨.
마음에 안 들면 얘기로 해. <laughs> 이런 식으로 풀면 안 돼.
아, 이거 무서워서 브리핑 못 하겠네.
야, 미안하다.
<laughs>
야, 미안하다. 난 살려주라 좀. 야,
아니, 동현이 진짜 죄송해.
<laughs> 아니야.
잠깐만.
아, 나 얘랑
야, 나 왜 하필 그 옆으로 지나갔지?
아니. 아니, 씨.
와. 씨.
나 얘랑 이제 배그 못 하겠다. 야, 마음에 안 배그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죽이네 그냥.
아, 저렇게 잔인하게 죽였어.
아니.
어씨. 야, 미안하다. 야, 다음부터 안 개길게. <laughs>
아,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. 이거 왜 죽었어?
왜 죽었냐니? 네가 죽였어. <laughs> 말을 똑바로 해야지.
야, 그러면서 내 시체 먹고 있어 얘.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.
아니, 먹을 거 있길래 그냥.
아. <laughs>
야, 이 상황에서 flare gun을 또 챙겨? 대박이다.
오늘 이상해.
아니, 이거 단체로 오늘 약 빨았나? 이거 왜 이래? 잠깐만.
확실하네. 오늘은 아무도 배그를 해서는 안 되는 날이었어.
아, 오늘 즐겜배그네 오늘.
와.
야, 그래도 고맙다 아크야. 네 덕분에 유튜브 각 하나 나왔다 야. <laughs>
존나 어이없네, 이거 진짜.
와.
아니, 오늘, 아니, 형, 근데 이렇게 슬퍼할 게 아니잖아. 형은 오늘 유튜브방 많이 나왔네. 초반 후라이팬 뚝배기부터 시작해서.
근데 내가 한 게 아니라 한 걸로 따지면은 동훈, 큐행님하고 너지. 그리고 최대 피해자는 동훈행님이야. <laughs> 내가 아니라.
나만 두 번이네 그러면.
<laughs> 네, 생각해보면은 두 번 다 동훈행님만 당했지.
잠깐만. <laughs>
나는 아니야. 나는 뭐 한 게 없어. 한 거는 가해자는 두 명이지. 그리고 심지어
이거 일단 차 부를까요, 말까요?
<laughs> 불러 마. 아, 나 몰라. 죽어서 모르겠어.
나는 네 의견을 존중할게. 네 알아서 해. 난 몰라. <laughs>
그냥 사람한테 쏴버려.
어, 야, 가깝다.
220방향.
그냥 쏴놓고 그냥 어그로 끌고 말까?
이 집 파란핑인 것 같네요.
아, 나 진짜 이거, 와, 나 이거 진짜 너무 어이가 없네. <laughs> 내 쏴.
아, 근데 재밌다 이거.
우리 이제
<laughs>
아니,
조심하자.
진짜, 아, 와, 진짜.
우리 이제 배그하면서 자기 템 감추지 말자.
예, 그래야 될 것 같아.
아니, 진짜 아무 생각 없이, 저 어차피 장갑차 다
여기다.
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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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
부서진 거 부숴야지 하고 쐈는데 갑자기 팀,
난 느낀 게 뭐냐면 일단 불타는 차 근처에 가지 말자. 어.
<laughs>
안전하더라도 가면 안 될 것 같아.
아니 그냥 아크 근처에 가지 마세요.
아니, 지금.
그러면 돼.
어.
<laughs> 아크 근처에만 안 가면 돼. 결론은.
아, 얄라 형, 저 그런 소리 하지 마.
미안.
여기서 제일 팀킬 많이 한 사람 형이야.
미안해. 미안해. 아, 살려줘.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.
네, 아크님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
아, 잠깐만. 아,
<laughs> 제가 드릴게요. <laughs>
저의 목숨이요.
형 미안해 형. 큐잉님
이거 어그로 끌까 말까?
그동안 고마웠어요. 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
아, 나도 무서워 지금.
<laughs>
와, 이거 앉아서, Flare gun 앉아서 쏘면 안 된다.
<laughs>
260쪽에 장갑차 소리 나는 것 같은데?
장갑차 끝났어, 없어. 아니, 한 대 남아있는 거, 이거 장갑차 두 대밖에 없어. 한 대 이미 우리가 부쉈잖아. 한 명이 <laughs> 희생됐지만.
아니 저기다.
그렇다면 개꿀.
235 언덕 꼭대기 위에.
아, 확인. 내려오고 있네.
확인.
여기 in이다, 담벼락.
나도 여기
집 쪽이다. 집으로 가야 돼 우리.
아, 잠깐만. 이거 근데 다시 건너자, 형, 길.
오른쪽으로 와, 오른쪽으로.
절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오야, 쏜다.
지금 여기 있거든? 노란 핑에 애들.
누가 쏜다, 누가 쏜다, 누가 쏜다.
야, 이거, 야, 부수는 거 실화야?
저기 집 2번 핑에서 쏘는 거야, 지금.
나 치료 중.
야, 여기 이거 저 새끼 핵 같은데?
그러니까 이거 박히는 게 말이 안 돼.
씨발, 핵.
아, 야.
와.
갑자기 마지막에 대놓고 핵 쓰네.
China, are you okay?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.